읽은 오전에 이어서 우리 이사야 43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마지막 이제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한 해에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데 그 새 일이 이제 곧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기대와 소망으로 이 한 해를 살아야 되느냐? 내가 새로워진다. 하나님이 내게 새 일을 곧 나타내실 것이다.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고 기대하는 새 일이 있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에게는 나았고 또 그 건강해진 몸으로 바뀌는 것이겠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난 한 해보다 더 사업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더 잘 되는 것이죠. 공부하는 학생들은 하나님이 더욱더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그 온전한 지혜로 그 공부하는 모든 학습까지도 더 훌륭하게 배울 수 있고 익힐 수가 있는 것이죠. 인생 살면서 우리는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지난 것보다 더 나아지기를 원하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오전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즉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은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있는 모습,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기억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후에 우리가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올 한 해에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데 그 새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도 새 일을 행하여 이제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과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나에게 새 일이 나타날 것이다, 새로워질 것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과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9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것이 무엇이냐? 바벨론 포로의 70년 생활을 청산하고 자신들의 그 고국, 자신들의 고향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까지 막혀 있겠지요. 그러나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 표현을 뭐라고 말하냐? 광야의 길을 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길이 없어요. 광야는 걸어가야 길이 되는 거지 광야 자체는 길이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여러분, 사막에 여러분 강이 있습니까? 아니, 사막에 오아시스 물줄기라도 있으면 대단한 거게요. 사막 자체는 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행하시는 새일의 길을 여실 때는 마치 어떻게 말을 합니까? 광야에는 길을 내고 사막에는 강을 낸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에 뭐라고 됐냐? 짐승들 이리와 타조와 모든 이런 것들이 예배를 한다고 했어요.
길을 여시고 인도하시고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와 대단합니다 하고 그 짐승들이 찬양하고 예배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데 이제 나타날 것이라 라고 했죠. 그러면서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제 나타날 것이라, 이제 나타날 것이라. 여러분, 이제 나타날 것이라. 다시 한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뭐 새 일을 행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그 새 일이 언제 나타나요? 내년에요? 후년에요? 안 그러면 먼 훗날? 아니죠. 이제 곧 올 한 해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곧 나에게 나타날 것이라. 여러분, 이 곧 나에게 나타난다, 이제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영어 성경 NIV에 보게 되면 springs up이라고 나옵니다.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샘물이 퐁퐁퐁퐁 솟아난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솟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샘물이 퐁퐁 솟아나면 끊임없이 흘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수도물을 틀면은요, 조금 틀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게 말고 콸콸콸콸콸 넘치게 틀어놓으면은요, 그 모든 것이 계속 틀어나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게 모든 것을 다 삼키죠. 여러분, 홍수가 날 때도 그렇게 삼켜버리죠. 바로 샘물이 퐁퐁 솟아난다, 이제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보니까 springs up이라고 해가지고 샘물이 콸콸콸콸 솟게끔 했다는 이런 표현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아무것도 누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일에는 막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뭘 새롭게 하신다고 하느냐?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지만 유다의 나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을 열어주시겠다. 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한다는 거. 한마디로 뭐예요? 그 예전에도 행했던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 제2의 출애굽 사건을 하나님이 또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사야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길이 열리는 사건을 바로 어디로 연결시켰느냐? 그래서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겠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똑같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전과 비교될 안 될 새 일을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의 완성의 주님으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구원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불순종하여 예루살렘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나라에 하나님이 70년이 차고 나면은 바벨론이 그 나라가 쇠퇴하고 또 다른 나라를 일으켜 세운데 그 메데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가 이 바벨론을 집어삼킴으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있는 유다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면서 이 바벨론의 이 나라가 세계 강대국인데 이 나라가 과연 멸망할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생각하는 중에 새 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새 일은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아픈 허리가 다 어떻게 금방 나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던 사업이 더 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더 성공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모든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경험만으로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나타내실 때 그것이 springs up이라고 해가지고 샘물이 콸콸콸콸 솟아넘쳐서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샘물이 터져버리면 막을 수 없어요. 뚝이 막 여러분 무너질 때 그 무엇으로 막겠습니까? 무엇으로 막아요? 아무것도 막을 수 없어요. 그냥 콸 터져버리는 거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내시겠다라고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강대국조차도 하나님이 더 다른 또 나라를 세워서 그 나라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 바벨론으로 포로되었던 유다의 백성들을 돌아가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41장 10절에 이 말씀을 딱 하나님의 주신 그 비밀을 깨닫고 나서 정말입니까? 하나님 놀랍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저는 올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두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을 있을 수도 있겠고 만날 수도 있겠으나 분명히 우리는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나에게 더 springs up이라고 하는 이 샘물이 퐁퐁퐁 솟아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새 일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길 바랍니다. 몸의 건강을 기대하십시오. 사업에 부흥을 놓고 기대하십시오. 자녀들이 하는 일이 번성하고 잘됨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기대하십시오. 올 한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내가 경험하게 하옵소서, 체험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그런 일이 일어나고 그래야 그런 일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문 20절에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에 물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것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은 경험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 광야의 들짐승들까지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완벽하다, 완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짐승들도 광야에서 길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고 사막에 길이 열리고 또 이와 같이 사막에 강을 내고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이 짐승들도 봐서 우와, 하나님이 여기에 길을 내셨어요. 우와, 하나님이 여기에 강을 내셨어요 할 정도로 그 짐승들조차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이 멋지고 위대한 이런 표현입니까? 여러분, 광야의 물을 내고 사막에 강을 만드는 새 일을 올 한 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될 겁니다. 반드시 우리 인생에 광야에 사막에 길이 열리고 물이 생기고, 여러분 이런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겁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얼마나 상황이 안 좋은가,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차피 어렵고 힘든 것으로 따지자면은 애굽의 노예 생활 430년 생활이 더 힘들었을 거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 70년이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끝이 났고 해방이 되고 돌아오는 길이 열렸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다 보면 이 한 해 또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도 70년이라고 하는 결론이 있고 430년이라고 하는 결론이 있고 종지부가 있듯이 우리 인생에 아무리 힘이 들고 아파도 종지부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고통 영원한 거 아닙니다. 이 아픔 영원한 거 아닙니다. 이 슬픔 영원한 거 아니에요. 이 슬픔이 언제까지 오래가나, 언제까지 아프나, 언제까지 고통스럽나 아닙니다. 반드시 마침표가 있고 반드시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늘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묶였던 거, 우리 이전의 과거에 자꾸 마음을 쏟아부었던 것에서 우리가 묶였던 것에서 우리가 끊어버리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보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을 우리 믿음의 눈으로 좀 보십시오. 이 한 해 하나님 나를 위해서 어떤 새 일을 행하실까 하고 믿음의 눈을 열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어떻게 일하십니까? 광야에 길을 낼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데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 하나님이 길을 내려주실 것이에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여러분의 상황에 강 같은 사막 같은 데에서 강이 필요한데 강이 없는, 물이 없는 그 사막에도 여러분 인생에 반드시 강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명확하게 보입니다. 눈앞에 샘물이 펑펑 솟아나고 솟아 터지는, 그래서 그 누가 막을 수도 없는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이런 일들을 행하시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고 인도하셔야 되니까. 우리 인생 여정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 삶을 다 인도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때로는 우리 삶 속에 물이 없으면 목마르니까 하나님 물을 공급하시려고 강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언제 우리 인생에 길을 내시고 언제 우리 인생에 강을 내셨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예수를 믿었습니까? 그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의 인생 내내 함께 하셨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길을 내셨고 강을 내셨던 것입니다. 이 한 해 그것이 더 우리는 뚜렷하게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이 한 해 엄청난 계획을 가지셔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먹고 사는 생활의 문제, 이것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죠. 아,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돈이 얼마 언제까지 필요한데 이걸 어떻게 되냐. 이런 모든 인생에 먹고 마시는 모든 계획까지도 하나님은 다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가득하기에 이런 일들이 여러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길이 없습니다. 또 사막을 걷고 있습니다. 사막에 역시 물이 없습니다. 버림받은 땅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 광야와 같은 사막과 같은 버림받은 땅이라 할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곳에 생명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면 그 사막에 여러분 강물을 흘러 넘치게 하실 것이고 광야에 길이 하나님 열어주실 것입니다. 내가 정녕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라 하셨던 이 말씀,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그냥 허투루 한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반드시 우리 인생에 광야와 같은 인생의 길을 내어주실 것이고 우리 인생의 사막과 같은 인생에 반드시 물을 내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먹고 사는 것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올 한 해 여러분의 인생에 먹고 사는 문제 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령 여러분 직장이 또한 흔들리고 사업이 여러분들 위태하고 여러분들이 재정적인 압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 한 해 물질적인 재정적인 것으로 인해서 너무 염려하지도 마시고 너무 걱정하지도 마시고 너무 초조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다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먹여주시고 하나님 입혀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광야의 길을 못 냅니다. 내 힘으로 사막의 강에 못 냅니다. 그러나 능력 많고 풍성하신 하나님은 얼마든지 내 인생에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하여 그렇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2024년도 이 한 해 하나님은 나에게 그렇게 새 일을 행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 믿고 그 약속 소망하면 여러분 인생에도 반드시 길이 열리고 사막의 강이 일어나는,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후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너희 인생에 새 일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뜨겁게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과거만 생각하고 얽매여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 명하십니다. 지나간 길을 기억하지 말라. 여러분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분명 역경과 환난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광야에, 우리들의 사막에 반드시 길을 내시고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요.
우리 인생을 찾아볼 때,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되돌아보면 어떤 것이냐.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인도하실 거예요. 2024년도 이 한 해 하나님 반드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과 소망을 갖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오늘 말씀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인생 여전 은혜로 간분도 언덕 이를 때 하늘 향해 말하리. 이 한해 주님만이 예수 인도하셨네. 이 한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걸음걸음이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셔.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들이 이것이 바뀔 인생을 허덕일 때가 있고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을 경험하게 될 때 시험과 환난만을, 그러나 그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가 살아온 발걸음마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예수님 보살펴 주셨듯이 주 예수 보살피 올 한해도 똑같은 은혜를 주실 겁니다. 승리의 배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2024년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곧 그 새 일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새 일을 나타나실 때 광야의 길을 내어주시고 사막의 강을 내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이 말씀을 여러분 믿음으로 굳게 붙잡으십시오. 소망하며 사십시오. 그럴 때 이 한 해 2024년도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여정 여정 여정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믿음과 소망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2024년을 시작하면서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그 새 일을 행하여 주시고 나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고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 광야의 길을 내어주시고 사막의 강을 내어주시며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한 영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놀랍게 역사하시며 행하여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2024년도 이 한 해에 우리에게 새 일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과 소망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 살아가는 여정 여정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살아가는 매일 발걸음 걸음마다 주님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믿음 되게 주님 역사해 주시고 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행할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하나님 행할 수 있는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예수 여러분 능력하신 아버지 회복된 삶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인도하여 주셨소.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뀔 인생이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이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 새 일을 행하여 주신 하나님, 이제 그 새 일이 이제 곧 나타날 것입니다.
내가 새 일을 다 이루어 놓았다. 이제 나타났으니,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알미. 보라 내가 새 일을, 보라 내가 새 일을 다. 오늘 오전과 오후 주셨던 말씀 붙잡으면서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그 새 일을 나타낼 것인데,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그 방법, 그 하나님의 올 한해도 나타낼 것이다. 내가 새 일을 다 이루어 놓았다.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정녕 내가 사막에, 정령이 내가 사막에 샘물을 내리니 당차들 짐승들과 시랑과 타조들 나를 존경할 것은 광야의 샘물을, 사막의 강물을, 사막의 강물 내 백성에게 주리라, 내 백성에게 주리라. 나의 택한 백성으로 마시게 할 것이라. 나의 택한 자들로 마시게 할 것. 보라 내가 새 일을, 보라 내가 새 일을, 아멘 아멘 이루어 놓았다. 아멘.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알미라. 여러분, 2024년도 시작하는 첫 주에 이 신년의 축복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광야와 같은 삶의 길을 내어주시고 사막과 같은 인생에 강물을 내어주셔서 마시게 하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걸음걸음마다 살아온 걸음걸음마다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다 이루었다. 그 새 일이 다 이 안에 나타낼 것이다. 이런 분명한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신 은혜가 2024년 한 해 시작하는 첫 주일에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이제 곧 행하여 주시고 나타내어 주시는데 우리 인생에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 길을 열어주시고 사막과 같은 인생에 강물을 내어주셔서 우리 인생으로 먹고 마시며 입히시며 인도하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바라며 소망하고 이제 삶의 여정으로 광야와 같은 사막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도 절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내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굳게 믿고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주시옵소서.